기생에서 옹주가 된 단 한 사람, 해선옹주 가희야. 가희는 신분은 낮았지만 춤이 흐르고 노래가 번지는 자리마다 사람들의 숨이 멈추곤 했고 왕실에서도 그녀의 이름을 모른 척하기 어려울 정도로 소문은 깊어지고 그러던 어느 날 태종의 말이 궁의 공기를 바꾸고 궁에서 보이던 그 기생, 요즘 모습이 없구나. 찾아보라. 왕의 한마디가 조용한 물결처럼 번져나가고 조사 끝에 들려온 말은 더 충격적이었다. 가희가 어느 대신의 집에 숨어 있다는 소문. 그 말이 태종의 귓가에 닿자 분위기는 빠르게 변하고 가희가 궁으로 다시 들어온 그날 시선들은 한꺼번에 그녀의 발끝에 모이고 궁의 분위기는 이유를 말하지 않아도 변해가고 태종은 그녀에게 노래와 춤을 더 익히라 말하며 단순한 기쁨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궁중의 품격을 채우는 인물처럼 다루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의문을 품었지만 태종이 가희를 바라보는 눈빛은 설명할 수 없는 깊이를 품고 있었고 그 눈빛이 그녀의 위치를 조금씩 끌어올리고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. 가희를 두고 저작거리에선 다툼까지 벌어졌다는 소문이 흘렀고 그 혼란의 중심에 가희가 있었다는 말이 퍼져가지만 결국 그녀가 당도한 자리는 오직 한 사람의 선택으로 결정되고 천사백십사 년 마침내 기록을 뒤흔드는 명이 내려오고 가희를 해선옹주로 봉한다. 궁중은 숨을 삼키듯 조용해지고 사람들의 표정은 믿기지 않는다는 기색으로 흔들리고 기생 출신이 옹주가 되는 길은 그전에도 그 후에도 없었고 조선이 허락한 단 한 번의 예외가 눈앞에서 펼쳐지고 그 순간 사람들은 신분보다 사람을 택한 왕의 결정을 속삭이기 시작하고 가희는 권력을 욕심내지 않았고 궁의 한자리를 조용히 채우며 자신만의 자리를 지켜갔고 그 모습이 오히려 더 길게 기억 속에 남아가고 사람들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묻곤 했다. 어떻게 기생이 옹주가 되었는가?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이유보다 그 변화가 실제로 일어난 사건 그 자체였고 그녀는 자녀 없이 생을 마쳤지만 조선의 신분 질서에 단 하나의 균열을 남겼고 그 틈에서 해선옹주라는 이름이 세상을 밝히고 사람들은 그녀를 가희라 불렀고 또는 해선옹주라 남겼고 어떤 이름이든 그녀가 남긴 질문은 하나로 모이고 신분이 길을 만든 것이 아니었다. 길이 그녀를 선택한 순간이 있었고 그 중심에 가희라는 이름이 놓여 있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세계사 티엠아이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.